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나루토 크로스 보루토 닌자 볼테이지 신규 임무들이 많이 나왔어요. 지금 페인을 얻을 수 있는, 페인 천도를 얻을 수 있는 신라청정 뒤틀린 정의가 나왔고요. 그 다음 회상 임무도 나루토와 페인 스토리가 등장을 했습니다. 자, 오늘은 특별 임무에서 싱글 상급, 그 다음에 파티 최상급 한번 해볼게요. 클리어는 했어요. 자, 지난번에 제가 7대 호카케로 플레이를 했었죠. 이제 할 때마다 조금씩 다른 캐릭터들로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에는 자부자를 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이 캐릭터마다 자체 인술이 있는 것 같아요. 자부자도 제가 5위가 없거든요. 5위가 없으니까 그게 있더라고요. 지금 피하기, 회피하는 게 있어갖고 그거를 쓸 수 있어요. 뭐 5위가 있으면 좋지만 5위가 없는 경우에는 회피기 같은 거 뭐 쓰면 되겠죠. 자, 자부자의 경우는 좀 느려요. 좀 느린 대신에 공격력은 좀 좋은 것 같아요. 아이고. 그다음
水遁水流弾の術。
네, 이렇게 하면 뭐 가볍게, 이제 이벤트는 사실 뭐 좀 가벼워요. 네, 습격 아닌 이상은 좀 가볍게 깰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최상급도 한번 들어가 보죠. 자, 이제 파티원들이 들어와야 되는 건데요. 근데 사실 저는 누구로 한번 해볼까? 이번에는 그냥 뭐 사스케로 하자 그냥. 오, 벌써 페인 해갖고 10만 넘긴 사람도 있네. 페인이 나름 좀 인기 캐릭터인가요? <laughs> 인기 캐릭터인 것 같아요. 기다리셨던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 거 보니까. 자, 가봅시다. 뭐 그렇게 막 어렵진 않습니다. 아이고. 자, 사스케도 보시면 제가 5위가 없어요. 사스케 5위가 없는데 밀치기 같은 거 하나 있죠. 캐릭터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오, 뭐야. 우와, 페인 5위가 좋네요. 범위 공격이네. 오, 상당히 괜찮은데요. 물론 제가 쓴 건 아니지만 오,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이고, 뭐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. 여기 아닌데.
보스 나오기 전에 전멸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. 아이고, 이게 잘 모르는 애가 또 들어왔네. 잘 모르는 애가 들어왔어.
うちはを甘く見たな。
전멸을 못 시켰죠. 아, 쟤까지 딱 깼으면 전멸인데. 닌자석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좀 전멸을 해줘야 돼요, 처음에는. 근데 되게 많이 나오네요. 9개, 5개, 14개 나왔으니까. 아, 지금 닌자석이 몇 개 없어요. 지난번 습격 임무를 거의 못해갖고 좀 해야지 닌자석을 모을 수. 이벤트는 항상 참여해주는 게 좋아요. 이벤트는 거의 참여를 해야 돼. 무과금 유저들은 그 닌자석 얻기 위해서 좀 참여를 해줘야 돼요. 지금 소환 보시면 저는 one step 했는데 잘 안 나와갖고 그냥 뺐어요. 예, 대규모 업데이트 기념 step up 소환 전편 나오고요. 페인 픽업 소환. 이게 이제 범위 공격이죠. 광범위의 데미지. 그 다음 사소리, 플래티넘 소환, 이렇게까지 지금 소환이 많습니다. 자, 오늘은 신라청정 뒤틀린 정의 페인 얻을 수 있는 이벤트 해봤고요. 스토리랑 또 닌자석 좀 모으면 뽑기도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볼게요. 예, 주말인데 비가 오네요. 예, <laughs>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